표주박. 저 빨간색 박은 무슨 박일까?
생김새가.
여기 있는 빨간색 박은 화초 호박이야?
저거는 화초 호박이야, 화초 호박. 어, 우리 어릴 때 요거 심었었어.
어, 심었었어?
어, 마당에 화단에다가 심었었어.
표주박, 그 다음에 화초 호박. 어, 그랬구나. 아, 여기는 더 많네. <laughs> 위에 막 그냥 주렁주렁 달려있네.
막 썩는다.
<laughs> 엄청 달려있어, 아주.
<laughs> 이거 모양 특이하지, 얘 좀 봐. 얘 여주 비슷한데 또 달라.
어, 그렇네. 어쨌거나, 뭐.
아우, 얘네는 또 특이하게 생겼어. 배꼽 뭐 이렇게 생겼지? 모양이? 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.
그러니까 빨간색 호박에 노란색 호박이 박혀 있는 것 같아.
어, 이거 특이하게 생겼어. 응. 응. 아, 모양이 특이한데?
어, 아주 특이하네. 얘들이 뭐, 왜 이래?
기형 같기도 하고, 뭐,
어, 약간 이상해.
작하고 자꾸만.
배꼽이 튀어나온 것 같기도 하고.
여기 이런 것도 있네. 깡통 열차도 있네.
어, 깡통 열차.
아, 저 제주도에 가니까 있더만. 깡통 열차.
어, 밖에.